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해보아요. 별빛이 수놓은 밤, 달빛 아래 이슬의 음표를 듣다. 김호중의 빛이 나는 사람. 어두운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빛이 마치 수놓은 듯 아름답게 빛나고 달빛이 은은하게 퍼지는 순간 김호중의 빛이 나는 사람이 울려 퍼지면 그 자체로 마법 같은 경험이 됩니다. 이 곡은 단순한 음악을 넘어 감정의 깊이를 전달하며 듣는 이에게 특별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1. 노래의 감성. 김호중의 목소리는 깊고 진솔하며 이 곡의 가사와 멜로디가 어우러져 듣는 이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빛이 나는 사람이라는 제목처럼 그의 목소리는 어둠 속에서도 희망과 사랑의 빛을 발산합니다. 특히 이 곡은 누군가의 존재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노래하며 사랑하는 이에게 보내는 따뜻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2. 자연과의 조화. 달빛 아래 이슬의 음표를 듣는 듯한 느낌은 이 곡이 주는 감정의 깊이에 더욱 힘을 실어줍니다. 잔잔한 피아노 선율과 함께 김호중의 목소리가 어우러지면서 마치 자연 속에서 느끼는 편안함과 평화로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별빛과 달빛, 그리고 이슬의 조화가 그의 음악과 만나면 그 순간이 더욱 특별하게 느껴집니다. 3. 팬들과의 연결. 김호중은 이 곡을 통해 팬들과의 특별한 유대감을 더욱 강화합니다. 그의 음악은 팬들에게 위로와 격려를 주며 함께하는 시간이 소중하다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빛이 나는 사람은 그가 팬들에게 보내는 사랑의 메시지이기도 하며 서로의 존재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4. 마무리. 그의 음악은 단순한 듣는 즐거움을 넘어 감정의 파동을 일으키고 마음의 깊은 곳에 자리 잡습니다. 김호중의 빛이 나는 사람을 감상하며 별빛이 수놓은 밤하늘을 바라보면 사랑과 희망이 가득한 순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이 곡은 그 자체로 특별한 경험이 되어 우리 모두에게 잊지 못할 기억을 선사합니다. 구독해주시면 힘내서 더 잘해볼게요.